안녕하세요. 이제 한 주가 지나고 한 주가 시작되는 오늘 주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성가대를 이렇게 오래 할 수 있는 그 목소리 보호의 비결이 뭔지 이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공부를 하고. 음. 제가 이제 271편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목소리를 그동안에 이제 성가대를 오래 했는데 제가 어, 이렇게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보호할 수 있는 비결이 뭔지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목소리는 이제 아, 여기가 이제 감기 호흡기 요혈이에요. 요 가운데가, 목 있는 데 가운데, 요 동그랗게 폭 패인 데가 여기가 이제 요혈이에요. 근데 여기를 제가 지금까지 성가대 하면서 한 번도 안 붙이고 간 적이 없어요. 이거 그냥 보호를 해주거든요. 일주일 내내 이거를 내가 뭐 여기 기침 때문에 상처가 입으면 조금 잠시 마사지를 해주고 바로 붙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제 지금까지 성가대를 한 번도 안 빠지고 감기 걸려서 성가대를 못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이 기침의 효과라는 건 굉장히 대단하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강조하고 싶어요. 저 감기 들어서 고생한 적이 없고 약을 먹지 않았어요. 한 10년 정도 그렇게 했었어요. 그러니까 감기 걸리고 기침 나면 성가대 노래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금까지 지켜온 내용들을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가 소개를 합니다. 자, 우리가 자, 휴식한다 하면 우리가 눈을 감고 조용히 이제 누워있는 시간을 이제 휴식이라고 말을 하는데, 자, 콧구멍을 벌려서 심호흡을 하라고 그랬어요. 네, 특별히 맑은 공기를 심호흡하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유명한 정신과 의사인 알렉산더 로렌 박사가 조사해보니 정신질환의 대부분이 가슴 호흡만 하고 심호흡은 하지 않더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폐세포는 페록시즘이란 해독기관이 잘 발달되어 있어서 각종 유해물질을 잘 처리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심호흡을 하면 각종 유해물질을 배출하여 건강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집니다. 치매 예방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혀를 자꾸 입안에 혀를 자꾸 굴리라고 그랬어요. 혀를 가지고 입천장도 핥고 입 밖에 뺐다 넣었다 하는 뱅뱅 돌리고 혀 운동을 하는 겁니다. 침은 회춘의 비타민이라고도 얘기합니다. 그 침은 옥수라고도 얘기하고요. 근데 우리가 허준 박사가 얘기하는 거는 가래는 색깔에 따라서 상태를 결정하면서 흰색이나 노란색의 가래가 나누면서 기관지 상태가 나빠진 것을 의미하는 신호일 수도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런 가래를 노폐물이나 이제 노폐물을 뱉어야 하니까 가래를 뱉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목을 보호하려면 감기를 예방해야 돼요. 근데 감기를 예방하는 거는 지난번에 제가 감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귤 효과라는 게 굉장히 대단합니다. 그래서 귤, 오렌지 이런 걸 먹게 되면 감기가 예방이 돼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가 좀 알아두면 좋을 그런 내용이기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제 성가대를 오래 했지만 제가 한 번도 결석이나 지각을 한 적이 없어요. 자, 그런 이유는 제가 목을 보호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목에 이렇게 아까 기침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항상 붙이고 다녀요. 그래서 성가대복을 입을 때는 약간 좀 지장은 있지만, 이 보이기 때문에, 이런 게 보이기 때문에 좀 그렇지만 제가 노래를 못하는 것보다 낫기 때문에 항상 붙이고 다닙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제가 혀 운동도 많이 해주고요. 이렇게 이 안에 우리가 목소리는 입안에서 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입안에서 입을 벌리면서 심호흡을 잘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거, 뭐, 성가대 할 때는 뭐, 발성 연습도 하고 여러 가지 하지만 제가 기본적으로 감기에 걸리거나 콧물이 나오게 되면 절대 노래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잘 소개하고요. 저 뭐 노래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감기가 걸리면 폐가 안 좋아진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꼭 특별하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또 이걸 별도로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참고 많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제 주일이라 성가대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좀 생각이 나요. 제가 결석도 안 하고 지각도 안 하고 이렇게 열심히 물론 건강이 받쳐줘야 우리가 뭐든지 할 수 있잖아요. 특히 예, 성악은 그래요. 목소리 나오지 않으면은 절대 할 수 없는 것이 또 성가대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심호흡이 되지 않으면 그 성가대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발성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우리가 첫째 감기에 걸리지 않아야 되거든요. 특히 코감기에 걸리지 않아야 되는데 그러자면 자, 폐를 보호하는 거 아까 제가 채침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거를 여러분들 꼭 제가 그거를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지금 하고 나가지만 그런 것들이 많이 도움이 된다는 거를 그냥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고 노래를 한다 안 한다 보다 평상시에 이렇게 보호를 해주면은 굉장히 숨쉬기도 제가 숨을 잘 쉬지 못하고 숨이 고르질 않았어요. 근데 이거를 굉장히 오랫동안 해주다 보니까 계단 올라가도 숨 쉬거나 이런 게 지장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 걸 볼 때 여러분들 효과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 제가 실습을 하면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다 싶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많이 참고해 주세요. 음.